아직도 없으시다고요? 그렇다면 당장 강아지와 고양이 털 말리기, 이제 어렵지 않아요. 반려동물의 털을 말릴 때마다 걱정이 되셨나요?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유비아클 펫드라이룸 반려동물 털 건조기는 저소음 기능으로 반려동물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여 털 건조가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많은 분들이 저소음 기능 덕분에 반려동물이 드라이룸에서 안정감을 느꼈다고 합니다. 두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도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만족스러웠다고 전해지는데요. 부담스럽지 않은 화이트 컬러는 애완동물과의 일상에 생기를 더합니다. 이제 반려동물과의 시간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유비아클 펫드라이룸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털 건조가 즐거운 시간이 되는 순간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.